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십자가를 바라봐라 이런 말씀 없습니다. 예수 바라봐라. 십자가를 믿으라 이런 말씀 없습니다. 예수 믿으라. 십자가를 생각하라 그런 말씀 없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말씀 없습니다. 예수의 복음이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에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이 한 구절 나옵니다. 이게 고린도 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뭘까요? 이것은 십자가를 복음으로 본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도는 도리의 도리, 십자가의 도리, 도, 바로 구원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예수의 보혈의 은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십자가의 도가. 그러니까 예수의 피의 가르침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는 율법의 종점입니다. 그 율법의 종점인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피를 흘리시고 율법을 완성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 율법을 다 이루었다. 율법 안에 있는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의 예언을 다 이루었다. 율법을 완성했다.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율법의 마침표를 찍은 율법이 끝난 곳이 십자가입니다. 복음은 부활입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생명의 부활이 복음입니다. 복음이 뭐라고요? 부활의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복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복음의 시작이 아니라 율법의 끝이고 복음의 시작은 부활서부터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증인이란 말은 복음의 증인이란 말이에요.
Witness라는 말은 성령과 함께 복음의 시작을 하는 부활의 증인을 witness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은 십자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예수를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를 잘 믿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예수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가기를 원한다면 십자가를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래야 구원과 영생을 누리며 영원히 잘 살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십자가는 복음이에요? 복음 아니에요? 아닙니다. 십자가는 복음이 아닙니다. 율법이 끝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십자가까지, 복음은 부활서부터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구약 창세기부터 구약이 끝난 곳이 십자가까지, 율법이 율법의 마침표를 찍은 곳 십자가, 그리고 죽어도 다시 사는 하나님의 생명이 시작된 곳이 부활서부터, 복음 출발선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고 나서 예수의 증인이 나왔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 증인이 되리라. 부활의 증인입니다. 복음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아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